오늘은 국림 포메이션 4231의 확실한 골루트 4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원톱과 공미의 침투입니다. 4231에서 원톱과 공미는 핵심 중의 핵심인데요. 이렇게 주고받으며 득점하는 패턴도 좋지만 침투 움직임 활용도 매우 좋은 방안입니다. 이렇게 보통 원톱이 침투하긴 하지만 원톱이 내려오면 공미가 침투합니다. 패스 수치를 높이면 침투가 좋아지고 또한 개인 전술을 통해서도 적극적인 침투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역시 크로스가 빠질 수 없는데요. 주타겟은 보통 원톱과 공미고 주로 윙어와 풀백들이 크로스를 담당합니다. 크로스 상황에서는 원톱과 공미가 같이 뛰어들어가기 때문에 크로스 받기 훨씬 유리해집니다. 세 번째는 윙어들이 중앙으로 파고드는 움직임을 활용해야 합니다. LAM과 RAM으로 사용하다 보니 중앙으로의 침투가 빈번한데 패스 전개를 천천히 하다 보면 빈 공간이 반드시 생깁니다. 마지막은 투볼란치의 공격 가담입니다. 투볼란치는 수비와 공격 모두 다 해줘야 하기 때문에 4231에선 정말 바쁘게 움직여줘야 하는데요. QS를 눌러주면 이렇게 침투도 해줍니다. 투볼란치의 개인 전술을 공격섬 수비섬으로 놓고 후방 대기를 걸었던 게 개인적으로 가장 괜찮았습니다. 패스 연계뿐만 아니라 박스 안에서의 마무리까지, 심지어 중거리 기회도 많이 나기 때문에 자주 때려줘야 합니다.